안녕하세요. 둔내 원주민 부동산 컨설팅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농막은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둔방내리라는 곳인데요. 지금 여기 앞 토지에 <clears throat> 옥수수를 심어놔서 제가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이렇게 지금 측면에서 찍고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지금 <clears throat> 맨 끝집이고 이 옥수수 심어놓은 이 토지까지이거든요. 토지가 한 120여 평 정도 되고요. 정남향이고 여기서 이렇게 지금 올라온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앞까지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IC에서 지금 여기가 한 3분 거리, 2, 3분 거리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진입하기도 좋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나지막한 산이 있어서 완전히 독립적이에요. 저 밑에 이제 여기 2차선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도로는 도로 양쪽으로 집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단지 형식이면서도 좀 띄엄띄엄 집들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맨 꼭대기이다 보니까 완전 독립적이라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옥수수 때문에 전망이 좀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해서 정남향에 이렇게 지금 산들이 멀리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텃밭은 이게 충분하고 정화조가 여기 있네요. 옆쪽으로. 그 다음에 외부 수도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 작물에 물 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입구에 지하수 관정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120m까지 파서 굉장히 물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뒤쪽은 이렇게 석축 다 쌓여져 있고 차 이렇게 뭐 여기가 끝집이라서 나머지 토지에다가 차는 그냥 막 대시면 돼요. 그래서 편안하게 차 주차하셔도 됩니다. 실내로 한번 여기 그리고 데크에 비가림 요거 이렇게 해놨고 좀 칠을 해야겠죠. 데크는. 근데 부서진 거는 없네요. 칠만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이렇게 지금 옷장처럼 붙박이장이 위쪽으로 돼 있죠. 왜냐하면 이제 밑에 공간을 사용하라고 이렇게 위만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농막을 제작하는데 3천만 원 넘게 드셨대요. 그리고 에어컨 이렇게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오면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인 거죠. 이렇게 있고 선반도 만들어 놓으셨네요. TV 올려놓은 선반. 여기 싱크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제 여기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왼쪽이 이렇게 지금 거실 공간이고요. 침실 겸 거실, 네, 전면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 오른쪽에 이렇게 지금 주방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두 구짜리 화구도 설치돼 있고 위쪽으로 상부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은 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인데 아주 답답하진 않아요. 온수기 위에 이렇게 달려 있고요. 미니 세탁기인지 탈수기인지 모르겠네요. 이거 이렇게 놓으셨네요. 이렇게 지금 사용하셨어요. 이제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둔내 IC에서도 가깝고 KTX 역에서도 좀 가깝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독립적인 거 원하시는 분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텃밭 공간도 꽤 넓어요. 지금 땅콩하고 막 엄청 심어 놓으셨거든요. 제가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땅콩, 저 앞에 막 고구마 해가지고 이 옥수수도 <laughs> 이거 팔아도 될 만큼 심으셨어요. 보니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끝집이면서 독립적인 거 원하시는 분들, 농막 찾으시는 분들, 요것도 체류형 쉼터로 바꾸시면은 여기에 이제 그 숙박도 숙식도 다 가능하니까요. 허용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